오늘은 삼월 십사일 미주 시황 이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월 십삼일 수요일 미국 삼 대 주가지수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해 삼만 구천사십삼 점 삼이 기록했습니다. 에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해 오천백육십오 점 삼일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해 만 육천백칠십칠 점 칠칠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경제 이슈입니다. 현 미국 재무부 장관인 옐런, 미국 금리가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낮으며 임대료가 둔화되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하락할 것입니다. 삼십 년물 미국채 경매의 최종 금리는 사 점 삼삼일 퍼센트로 이전 매각에서 달성한 사 점 삼육영 퍼센트보다 낮은 금리를 기록했습니다. 발행 전 금리는 최종 금리보다 이 점 일 비피 높은 사 점 삼오이 퍼센트로 이는 사 회 연속 발행 전 금리가 최종 금리보다 높은 기록입니다. 유럽연합, 세계 최초의 강력한 에이아이 규제 법안 통과, 오월 시행 예정. 다음은 종목별 이슈입니다. 스위스 연방은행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이백이십오 달러에서 백육십오 달러로 낮추면서 중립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웰스파고의 애널리스트 콜린 랭건이 테슬라를 성장이 없는 성장 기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이백 달러에서 백이십오 달러로 하향 조정하고 투자 의견을 매도로 조정했습니다. 삼월 이후 총 여섯 개의 대형 기관이 테슬라의 등급을 분석한 결과 네 개 기관은 목표 주가를 낮추고 한 개 기관은 높였으며 한 개 기관은 목표 주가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수요일 보고서에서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이조 이천억 달러에 달하지만 여전히 비싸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엔비디아의 주식에 대해 매수 등급을 재확인하고 목표 주가를 구백이십오 달러에서 천백 달러로 올렸으며 수요일 종가인 구백팔 점 팔팔 달러에서 이십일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유에스 스틸 주가는 하룻밤 사이에 십삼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신일본 제철의 유에스 스틸 인수에 개입할 계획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바이오 제약회사인 스프루스 바이오사이언스는 장 마감 후 칠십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 회사는 선천성 부신 과형성증에 대한 카멜리아 마이너스 이백삼 연구 결과가 일 차 평가 변수를 충족하지 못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원자재 연구 책임자는 골드, 올해 최고 원자재로 이천오백 달러를 바라보고 있다고 말했다.
구독해서 매일 미주 이슈 알아봅시다.